아, 나도 이렇게 생기고 싶다. 이렇게 생겼으면은 롤 접었을 텐데. 여자가 되고 싶다고요? 저 정도 미모면은 여자 되고 싶긴 함. 아니, 지금 성전환은 그냥 진짜 여기 얼굴에 고추만 떼는 거잖아. 이완코브 아시죠? 저기 호르몬 호르몬 열매 원피스 마냥 그런 느낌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laughs> 거세된 그라가스는 씨발로마. <laughs> 야, 씨발, 말이 심하잖아.
난 42가지 춤을 출 줄 알지만 놈들은 한 가지밖에 못 보겠지.
이 구도는 저 평타 한다 한 대를 되게 잘 쳐줘야 됩니다. 상대 마나 없어서.
답장사려던 건 아니야. 싸웠을 사람들은 다들 싸우면 날 살려준 게 저들의 실수였지. 저런 학살극을 보여드릴 순 없지.
이때는 이제 요렇게 할 때 이게 이렐리아의 개사기인 이유 중에 하나인데, 집 밀고 싶을 때는 그냥 집 턴에는 그냥 요렇게 밀어버려. 못 맞게 막으면 죽이면 되고. 이게 진짜 나쁜 놈이에요 이게. 해주고 요런 느낌? 자, 이제 버프된 패시브 유지로 싹, 싹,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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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
야, 한 방에 터지냐? 되네? 어머, 안 다치로.
고요한 행동하라. 그러면 온 세상이 도울 것이다.
한 번에 두 놈을 노린다.
난 사람을 해친 적이
Q를 아직 쓰면 안 됩니다. 예, 지금처럼 점멸에 맞춰서 써야 돼가지고. 요런 게 이제 포인트. 그리고 또 이제 쥐어싸기 패시브 즐기러 가야지. 미친 buff on. 아따, 잘 썰린다.
침략자에게 굴복하는 죽음을 택하겠어.
키야, 이게 맞나? 난 모르겠다. 육류충을 지금 얘는 그냥 패시브로 들고 있는 거니까 지금 우리 팀 유충을 못 먹었는데 만약에 얘가 유충까지 먹어봐.
놈들의 무기는 제법
유충 교전도 센 놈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불 딱 먹어주면서 한번 2코어 심파자 한번 찍어보자고요. 으, 싸우지 마보셈. 이러면 4stack에
제노스 오빠의 유머 감각은 최악이었.
또 이렇게 싹 공속에 마추딜까지 붙여가면서 bottom 깨주고.
포탑을
우와 우와, 두부다 두부.
파괴했습니다.
이렐킹 1위 찍을 수 있을지도. 너무 좋은데요?
누구도 큰 부담이 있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날이 되지 죽음을 맞으리.
이거 제라스 같이 생겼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방송에서 이렐리아 이렇게 똑바로 하는 거 보여주는 거 처음인 듯. 귀한 겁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트롤 할 거예요.
학살 중입니다.
와, 내가 이렐을 고르고 뒤로 뺀다니. 진짜 서운하다. 나 자신 나한테 실망이야. 난 죽고 싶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안 죽었습니다.
승리! 습니다.
뭔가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오! 나니? 오! 좆됐다! 살아나와! 살 사람 살아!
퍼스트 블러드.
딱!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스택 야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난 얘 눈 감고 있을 때 조심하라고.
떠! 아! 하나 허나 괜찮다. 그래, 요 정도는 해줘야 또 밸런스가 맞지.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추아! 또 아니 씨, 딜 족. 제라스 할 때는 되게 멋져 보이는데 왜 다른 거 이렇게 개혁해. 왜냐면 <laughs> 제라스 할 때는 진짜 개빡 집중해서 이제 승리 모드고 지금은 동네 아저씨.
아직 5시간 남았. 선택엔 결과가 따르는 잘 알아.
안돼 누누! 누누 우리 다 죽어. 이러다가 도망가. 여기다. 아유 누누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다 다 죽어. 다 죽는다고. 엄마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아, 이러다 다 죽어. 다 죽는다고. 자꾸 이러면은 이런 식이면 저 오바나 오늘 달라진 거 없어를 시전해 볼 수밖에 없어요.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호잇! 넌 이미 죽어있다.
처치했습니다.
이제 곧 라일라이가 나온다. 요게 나오면 이제 또 스웨인은 달라진다 그런 말이죠. 이들은 이제 끝났어. 나는 빨라지고 너는 느려지는 스웨인 on. 아이 그참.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은
짜식이 말이야.
처치했습니다.
나 난입이야. 아니, 야, 이 자식. 어, 너 미쳤음? 나 난입이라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이 자식아. 오, 누구세요?
흔들리지 마라.
느려지고. 아하, 이거 참.
명심하게.
안돼. 멈춰. 누누야, 너도 죽을 거야. 오, 나이스. 이거야. 슬로우.
집중하세요.
느려져라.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은 불변의 법칙이다. 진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이다. 어?
흔들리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안 되겠지.
한타를 그렇게 하시면은 저한테 죽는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두 번 터트리기. 끝. 엔마 형 버튜버에 뜨는데 이거 맞아? 그럼 버추얼이지. 그럼 내가 뭐냐? 누가 봐도 버추얼 아닙니까? W가 자주 써진다는 말은 그만큼 Q쿨도 많이 주는 소리고 이게 jungling에 꽤나 큰 영향을 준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렇게 이러고 집 가면 딱 6분에 유충 도착할 수 있겠구먼.
생중
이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차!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강타 얼마나 짧게 써지나? 이제 이렇게 벽 넘고 바로 강타가 안 된다는 거잖아 지금. 오! 강타 안 쓰면 대박. 반응 속도가 너무 느려서 먹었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짜. 응, 표시가 없어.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차우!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난 봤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져이.
제압되었습니다.
뒤져, 이씨. Hi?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내 방송 보는 놈이 제라스한테 죽다니. 수치를 느껴라. 아! 그래도 이 공속으로 인해서 분신이 Q 두 방 갈기는 거는 좀 좋은 기술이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창 막아주려고 분신 깔아놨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견뎌 내 몸아!
당했습니다.
끄악! 하필 제라스한테! 아! 내 방송 보는 놈이 제라스한테 죽다니. 수치를 느껴라.